자, 이번에는 이제 실제로 표의 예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국내 영화의 역대 박스 오피스 내용을 뭔가 표로 한번 작성해 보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고요. 일단은 이 역대 박스 오피스 정보가 있어야 될 건데요. 역대 박스 오피스 정보는 kobis.or.kr에 영화진흥위원회 웹사이트에 박스 오피스에 보면은 역대라고 하는 부분을 선택을 해보면요. 지금까지 개봉 영화의 통합 전산망 집계 이런 걸 기준으로 해서 누가 가장 흥행을 많이 했나 라고 하는 것들을 좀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나왔는데요. 그래서 보면 지금 명량이라고 하는 게 1등이고, 국제시장, 뭐 베테랑, 아바타, 도둑들, 7번 방의 선물, 뭐 이런 순서대로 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요 내용을 한번 좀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. 표로. 그래서 일단은요. 그래서 순위가 한 5위까지 가는 게 좋겠죠? 한 순위 5위 정도까지 5개. 5위 순위의 박스오피스 정보를 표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표를 추가를 해야 되겠죠? 그래서 삽입에 표에 영화의 개수가 5등까지니까 제목까지 포함하면 6이 돼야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6칸, 6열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관객수, 개봉연도, 포스터 세 가지 내용을 하려고 하거든요. 여기 첫 번째 제목이 있을 거고, 여기가 관객수, 개봉연도, 포스터 이렇게 해서 한 6x4 정도의 표가 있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일단 한번 만들어 놓고 나중에 또 필요한 행과 열과 행을 추가를 할 수는 있습니다만, 일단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표 스타일을 뭐 이런 형태, 이런 형태로 한번 만들어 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요 앞부분도 제목이어서 바뀌어야 될 게 있고, 일단 줄무늬행은 필요 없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첫째 열이 에다가 제목 없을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짙게 녹색으로 칠해진 부분은 어떤 제목들을 좀 적을 것이고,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들은 실제 이제 내용들을 적으려고 합니다.
그래서요. 자, 여기다가 영화명을 적을 거고, 그 다음에 첫 번째가 명량이죠. 명량 적을 거고, 두 번째가 베테랑이네요. 베테랑 할 거고, 그 다음에 커서가 잘 안 보이는군요. 아바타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뭐가 빠졌나요? 국제시장이 빠졌군요. 그래서 여기가 들인데 하나가 좀 카피 해가지고 하고요. 여기 두 번째가 선택된 게 커서가 잘 안 보이네요. 국제시장 이렇게죠. 그래서 명량, 국제시장, 베테랑, 아바타, 도둑들 이렇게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관객 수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는 관객 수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아래는 개봉 연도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포스터 이런 형식으로 내용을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글꼴 크기는 좀 키워볼까요? 24포인트로 하고 가운데로 맞추는 게 좋겠죠? 가운데로 또 중간으로 맞추면, 자, 여기 이렇게 하니까 조금 더 좋아 보이죠? 중간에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요, 이제 표의 크기를 조금 세밀하게 지정을 해볼 텐데요. 일단은 너비를 25cm 정도로 좀 맞추고요. 그 다음에 이따가 포스터를 이거를 6cm 정도 좀 줄여볼까요? 줄이고 대신에 포스터만 좀 그림을 넣을 거니까요. 이 포스터 셀을 선택을 하시고 이번에는 표 크기 말고 셀 크기의 높이를 지정을 해서 한 6cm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. 그러면 기본적인 셀의 높이가 1.5인데 포스터에 관련된 셀만 6cm로 좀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표도구 레이아웃에 표 크기와 셀 크기를 적절히 좀 활용을 하시면은 각각의 셀이나 전체 표의 크기를 좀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자, 일단은 이렇게 해서 이제 전체적인 틀은 만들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관객수, 그 다음에 개봉 연도들을 이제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일단 관객수와 연도를 좀 입력을 해봤고요. 요걸 조금 176만 이렇게 할까요? 1761만 이렇게 바꾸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좀 칸에 맞춰서 좀 숫자를 조금 줄여봤고요. 자, 이제는 이제 포스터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스터를 그림을 입력하는 방법은 일단은 요 셀을 먼저 선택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디자인으로 가서 음영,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이렇게 색깔을 이렇게 집어넣을 수도 있고, 혹은 그림으로 넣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뭐 파일, 뭐 여러분들의 컴퓨터 안에서 파일을 찾을 수도 있고, 그렇지 말고 이제 검색을 하는 게 더 좋겠죠. 영화 명량 찾으면 이런 유명한 포스터들이 나오네요. 자, 국제시장도 이렇게 해서 영화 국제시장 이렇게 해서 포스터까지 입력을 해봤습니다. 꽤 그럴듯한 일단 표가 상당히 완성이 되었죠. 그 다음에 여기 맨 위쪽 왼쪽 셀에 빗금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, 자, 요 셀을 선택하시고요. 여기 영화명이 붙어있는 셀을 선택하시고, 표 그리기로 하고요. 그 다음에 펜색이 지금 하얀색으로 좀 되어 있나요? 하얀색이 돼야 될 것 같고요. 테두리가 하얀색이라서 이렇게 빗금을 그었습니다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여기 영화명이라고 하는 폰트 사이즈가 똑같으면 안 될 것 같고 조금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한 18포인트나 20포인트 정도로 하시고요. 영화명 이렇게 하시고요. 제일 끝에 가서 항목이라고 가운데 있는데 이렇게 앞에로 넣으시고, 이거는 적당히 공백을 좀 앞으로 넣어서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상당히 그럴듯한 일단 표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됐죠, 지금. 이번에는 영화명, 항목, 관객수, 개봉연도, 포스터라고 하는 그 폰트에 요 첫 번째 열에 있는 셀들에 있는 텍스트들을 폰트를 좀 바꿔보려고 하는데요.
첫 번째 열에 있는 셀 4개가 있죠. 4개를 한꺼번에 선택하는 방법은 이 마우스 커서를 자세히 보시면, 자, 이제 표를 가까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키워볼까요? 가까이 오면 이렇게 지금 좀 떨어져 있으면 이런 모양의 커서인데 가까이 있으면 이런 모양의 커서가 되죠. 자, 그렇게 선택하면 요 4개의 셀, 요 열이 전체가 선택이 되는 겁니다. 자, 이쪽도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 혹은 이렇게. 자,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하신 다음에 요 폰트들을 조금 강조하기 위해서 뭐 그림자를 한번 넣어봤습니다. 이렇게 조금 더 요 폰트, 기본 폰트보다는 좀 낫죠. 네, 마찬가지로 행을 선택할 때는 지금 이런 모양의 아이콘이 나오도록 여러분들이 가까이 첫 번째 행을 가까이 배치시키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. 이렇게 선택하면 첫 번째 행, 두 번째 행, 세 번째 행 이렇게. 그래서 첫 번째 행을 선택한 다음에 역시 그림자를 좀 집어넣어주면 전체적인 좀 폰트, 요 글자가 조금 더 강조된 모양으로 표를 만들 수도 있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슬라이드 전체를 완성하기 위해서 제목만 있는 슬라이드로 하나 이렇게 넣고요. 여기에 Top 5 역대 박스 오피스 라고 하는 제목 하나 좀 붙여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폰트는 한 40 포인트 중간에 배치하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요. 그 다음에 텍스트 상자를 하나 추가를 해서요. 여기다가 출처 이렇게 해서 영화진흥위원회 .kobis.or.kr 뭐 이런 내용으로 이렇게 앞뒤로 상자를 그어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넣는 것도 한 가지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 이렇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Top5 역대 박스 오피스에 관련된 슬라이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